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약수암입니다.
네, 선생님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.
네.
어, 저희가 좀 그래도 한두 달 정도 어떻게 보면 쉰 거잖아요.
쉬었죠. 바쁘기도 했고 하여튼 불경기라도 많이 바빴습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좀 텀은 좀 있지만 오늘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다가오는 오월 이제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무슨 띠가 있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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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 올해 양력으로 오월달이면 음력으로 사월달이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오월달에 대박나는 띠는 용띠, 뱀띠, 닭띠 이래요.
음.
근데 이제 용띠는 보면은 어, 내부적인 거니까 자신이 하고 싶어서 노력으로 해가지고 자식을 뭐 결혼을 시킨다든지 문서를 매매를 한다든지 변동을 한다든지 어, 이런, 이런 것이 이루어지는 운이고, 또 뱀띠로 볼 때에는 자, 막 바쁘게 움직여. 바쁘게 움직이면서 귀인이 도와주고 뜻하지 않는 것이 막 풀리고요. 금전도 풀리고 문서의 기쁨도 있고 능력을 인정받고 그러는 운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닭띠는요, 바깥에서, 바깥에서 가까운 사람들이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뭐 감투를 써라 자동으로 인정받고 명예가 올라오고 또 뭐 재수도 있고 술술술 풀리는 거를 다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. 그래서 양력으로 오월달이면은 대박나는 띠는 용띠, 뱀띠, 닭띠 이렇게 세 띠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볼 때 있잖아요. 음, 뱀띠들은 이달에 뭐 교수들은 논문을 쓴다든지 뭐 자기가 뭐 학생들 뭐 가르치는 것도 더 리얼하게 가르치고 바쁘게 뛰고 문서의 기쁨도 있고 뜻하지 않는 돈도 들어오고요. 또 능력을 인정받아서 굉장히 행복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, 용띠로 볼 때는 용띠가 이제 삼재는 끝났지만은 어, 이달에 음력으로 사, 양력으로 오월달로 보게 되면은 문서의 매매도 있고요. 또 자식들의 뭐 좋은 문제도 있고 뭐를 차를 산다든지 뭐 집을 산다든지 집을 판다든지 이런 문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요.
음.
그리고 이제 닭띠는 올해 무조건 좋다 그렇게 봐야 돼요. 왜냐면 어, 외부에서 좋은 일이라는 거는 가까운 사람들이 어, 예를 들어서 너 뭐 이거 해봐라, 이거 시작해볼래? 이거 하면 돈 된다 그러면 아무 불경이라고 해도 올해 돈이 됩니다. 자동으로 돈이 되고, 그리고 사람들이 올해는 이달에는 양력으로 오월달에는 닭띠들을 인정을 많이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뭐 자격증을 딴다든지 아니면은 또 금전이 어디에 들어올 때가 있는데 돈 받는 거 그런 거라든지 문서를 뭐 잡는다든지 돈복이 이루어질 수 있는 달이다 그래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이제 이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어, 대박난 띠가 있다면 무슨 띠가 있는지 선생님께 여쭤봤는데요.
예.
어, 이제 뭐 요약하자면 용띠, 뱀띠, 닭띠가 이제 좋다.
띠 최고죠.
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오월을 맞게 될 용띠, 뱀띠, 닭띠 분들, 네, 좀 잘 기억.
예. 기다리던, 기, 기다리던 일들을 기대하셔도 된다 그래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.
예.
저희는 또 이제 다음 시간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